침투조 목표 지점 도착. 작전 준비 완료됐습니다. 이 작전 정말 괜찮겠습니까, 대장님?
걱정 말게. 이런 일에는 타이커스가 최고야. 다만 전투 중에 좀 흥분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전투가 시작되면 녀석을 놓치지 않게 주의만 하면 돼.
타이커스가 오딘 탈취에 성공한다면 그곳의 자치령 기지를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운이 좋으면 타이커스가 일을 벌이는 동안 신호를 차단할 수 있을 겁니다. 코랄에 소식이 전해지지 않도록 말입니다.
이 오딘이란 놈에 대해 설명 좀 해주게.
오딘은 최전방에서 장기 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초거대 보행형 실험공성 병기입니다. 무시무시한 녀석이죠.
잘 됐군. 타이커스가 뭔 짓을 해도 고장날 일은 없을 테니.
침투조가 움직입니다.
자, 가자, 가자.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자, 이건 잠입 작전이 아니야. 화끈하게 후딱 끝내버리자고. 출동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 대장님, 지금 발견하신 거 있잖아요. 상당히 흥미로워 보이네요. 좀 갖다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동 포탑 작동시켜!
아, 그런다고 내가 저걸 못 가져갈 것 같아? 해, 죽이는데 빨리 저걸 타고 여길 싹 쓸어버리고 싶은걸.
자리에서 기다려, 타이커스. 엄호 병력을 보내겠다.
이게 딱 내 방식이라니까.
타이커스, 정신 나갔어? 거기 멈춰! 내 말 안 들리나?
통신이 발신 전용으로 설정된 상태라 우리 말이 전혀 안 들릴 겁니다. 자치령 기지가 방어 태세에 돌입했습니다.
갈수록 태산이군. 당장 기지를 세운다. 타이커스를 따라가야 돼. 너무 날뛰지 말아야 할 텐데. 바랄 걸 바라야지.
뭔 일 있어요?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알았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전부 없애버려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장님, 자치령 전투 순양함이 오딘 쪽으로 향하는 걸 감지했습니다.
어이, 잘난 친구. 망령 전투기 어때? 그거면 전투 순양함도 누워서 떡 먹기라. 우주공항에서 더 생산할 수도 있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 이제 어떻게 할까, 사령관님? 기지 싹쓸이 맞지?
중입니다.
아, 지미, 친구, 내 말 안 들려? 뭐, 재미 보지 말란 말은 없었으니 조금만 놀아볼까? <laughs> 타이커스님 나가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네. 마음대로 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맛 좀 보여줄까? 받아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수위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라. 이미 시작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때가 왔군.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게 뭔지 감이 안 오네요. 좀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뭔가 중요한 정보가 나올 것 같아서요.
내가 깨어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수위다. 방해나 하지 마라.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필요한 게 뭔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설명해봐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기다리기도 지겹군. 내가 왔군.
이야, 이걸 어떻게 요리를 해본다? 아, 저 실험하겠다는 말이지 먹겠다는 건 아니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깨어났다. 이미 시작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지미, 건설 로봇으로 이 녀석 수리 좀 해줘야겠는데 움직임이 둔해졌어.
타이코스가 원래 저렇게 말이 많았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만 시작하면 늘 저래. 입을 다물 줄 모르지.
자, 여긴 끝났으니 잠깐 쉬어야겠군. 시원하게 마실 걸 좀 가져와서 다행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내가 깨어났다. 내가 한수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이제 좀 살겠네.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에서 마시는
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원한 한 잔이 또 각별하지. <laughs>
약한 자의 변명일 뿐.
에이, 깜짝이야.
가자.
더는 못 기다려. 자, 간다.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깨어났다. 때가 왔군.
예, 알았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깨어났다. 내가 한숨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깜빡거리는 빨간 버튼은 뭐지? 자, 받아라.
이번엔 확실하겠지.
와, 끝내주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미 시작했다. 내가 깨어났다.
나보다 내 놈들이 훨씬 아플 거다. 이거 맞고 싶다고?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라자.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어이, 나 따라잡으려면 시간 좀 걸리겠군. 착한 타이커스는 여기서 좀 쉬고 있겠어.
준비되면 깨워줘. 작은 핵폭탄 하나면 될 거야. <laughs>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다. 기다리기도 지겹군. 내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명해봐라. 내가 한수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에이, 깜짝이야.
설명해봐라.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내가 깨어났다. 분노를 깨워라. 기다리기도 지겹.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라저.
이봐, 빨리 하자고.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서둘러, 지미. 박살낼 게 많다고.
필요한 게 뭔가? 내가 왔고. 설명해봐라. 내가 한숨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예.
부르셨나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다음은 누구니?
이봐, 빨리 하자고.
껌 좀 씹으면서 재미 좀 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빨리 빨리.
네. 갑니다.
자, 받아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
동맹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필요한 게 뭔가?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한숨이다. 내가 깨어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이미 시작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상인가요?
아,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분노를 깨워라. 내가 깨어났다. 내가 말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명해봐라. 내가 깨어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해나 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네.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세 번째 기지를 파괴했습니다. 전과자도 나름 쓸모가 있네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있잖아, 나 한 번만 더 쉴게. 그동안 지원 병력이나 준비해두라고, 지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좌표를.
부르셨나요? 문제 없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필요한 게 뭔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미 시작했다. 내가
핵미사일을
자비는 약한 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방해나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 놈들 이번에는 좀 버텨줄라나? 이거 영 재미가 없어서 말이야.
하고 내가 한숨이다. 분노를 깨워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기도 지겹다. 설명해봐라. 이봐, 빨리 하자고.
네. 예, 대장님. 뭔 일 있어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이미 시작했다.
준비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또 출발이다.
분노를 깨워라.
이거 골치 좀 아프겠는데요? 다음 기지에서 전투 순양함이 감지됐습니다. 오딘은 대공 능력이 취약합니다.
우주공항에서 망령을 더 생산한다. 적당히 모이면 전투 순양함도 상대할 수 있을 거야.
야, 한참 즐겼네. <laughs> 걱정 말라고 친구. 따라잡을 시간을 좀 줄 테니. 그동안 난 자치령 샌님들 의외로 섬세한 구석이 있단 말이지. 잠깐 실례.
말해라. 내 사랑은 곧 끝난다. 분노를 깨워라. 기다리기도 지겨워. 내가 한숨이다. 내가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내가 깨어났다.
아, <laughs> 시원하다. 준비됐나?
이봐, 빨리 하자고.
완벽했습니다. 오딘을 얻었으니 이제 코랄의 UNN 방송국으로 가 방송을 내보낼 수 있습니다.
너이, 내 말 들려 대장. 다음부터 힘쓰는 일이라면 이 타이커스님께 맡기라고.
하, 내가 언제는 머리 쓰는 일 맡겼나.